소망교회 교회학교 예닮학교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훈련 신앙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 소망교회 교회학교를 다니는 소망아이, 소망키즈, 소망틴즈의 제자양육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유아 유치부에서도 예닮학교를 시작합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신앙교육 영아반, 말씀의 감각교육 유아반, 신앙의 습관교육 유치반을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는 소망아이로 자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예닮학교 영아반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신앙교육으로 부모님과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맺기를 배웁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예수님을 알아갑니다. 우리 아이들의 첫 신앙 공동체인 가정을 세우고 가정을 통해 신앙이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영아부에 속한 이십오 개월 이상의 어린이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사월 한 달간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제일 교육관 일 층 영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예닮학교 유아반은 말씀의 감각교육으로 다양한 감각을 경험하며 감각 능력을 길러가는 유아기 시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다양한 감각으로 경험하며 배우고자 합니다. 말씀의 다양한 접근을 통해 말씀을 깊이 느끼며 만날 수 있습니다. 유아부에 속한 만 사 세 어린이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영아부와 동일한 시간에 본당 지하 일 층 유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예닮학교 유치반은 신앙의 습관 교육으로 처음으로 자신의 신앙 습관, 예배의 습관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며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유치부에 속한 만 육 세 어린이들이 신청할 수 있으며 유아부와 동일한 시간에 선교관 일 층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예닮학교를 통해 예배가 좋아요. 예배에 대해 더욱 깊이 배우고 말씀과 기도, 찬양과 헌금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소망아이가 되어요.